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잠깐이라도 시원한 곳을 찾아 무더위를 피하고 싶다는 생각 간절하실 겁니다. 시원한 곳 하면 생각나는 곳, 바로 은행인데요. 강동구에 사시는 분들 덥다면 눈치 볼 것 없이 가까운 은행을 찾아서 더위를 식혀보시기 바랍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울 때면 우스갯말로 은행에 가서 시원하게 쉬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강동구에서는 이처럼 은행이 무더위 쉼터로 개방되고 있습니다. 업무로 분주한 객장 안 몇몇 동네 어르신들도 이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시원한 에어컨 아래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며 더위를 식힙니다. 처음에는 업무를 방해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이제는 날씨가 더워지면 부담 없이 이곳을 찾습니다.
이 근처에는 이렇게 이용할 데가 별로 없어요. 이 은행밖에. 구청에서 또 협조를 해주기 때문에 와도 이 사람들한테 눈치 안 보이고 어? 쉼터라고 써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처럼 강동구 내 여섯 개 은행 쉰일곱 개 지점은 지난해부터 무더위 쉼터로 운영 중입니다. 양로원과 주민센터가 무더위 쉼터로 지정됐지만 숫자가 턱없이 부족해 금융기관과 협의를 통해 쉼터로 지정한 겁니다. 여기에 올해 두 개 금융기관 열한 개 지점이 추가로 지정됐습니다. 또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지역 내 네 개 유통시설도 동참했습니다. 이로써 강동구의 무더위 쉼터는 지난해 이백십 곳에서 올해 이백이십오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은행에 볼 일이 없으면은 가기가 좀 꺼려지시는데 절대 그럴 필요 없이 우리가 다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 다 이렇게 안내를 잘 하도록 조치를 다 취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은행, 가까운 은행에 가서 편안하게 이렇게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강동구는 홍보와 참여기업 인센티브 제공 등을 통해 더 많은 주민들이 무더위 쉼터를 부담 없이 이용하도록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 씨앤앰뉴스 엄종규입니다.